저는 산 근처에서 살고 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든 가난한 삶, 로마의 세금과 압제에 매일 슬퍼해야 하는 인생입니다. 많은 사람이 소문을 듣고 이 산에 모였습니다. 사람들은 강하고 무기를 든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은 산에 오르시더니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입을 여셨는데 그 말씀은 우리가 기대한 왕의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복 있습니다. 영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상은 부유한 자, 권력 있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가 가진 가난함을 축복하셨습니다. 슬퍼하는 사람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사람들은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우리의 비참한 현실이 복이 된다니. 이스라엘의 선생들도 이런 가르침은 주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겪는 부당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정의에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르게 될 테니까요. 저는 로마의 채찍 아래서 정의가 말라버린 땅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약속하신 정의는 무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깨끗한 마음, 평화를 일구는 삶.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 불릴 수 있는 새로운 왕국의 방식이었습니다. 세상의 권력은 우리를 비방하고 박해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나 때문에 박해를 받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여러분이 받을 보상이 하늘에서 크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저의 슬픔과 두려움을 뒤흔들었습니다. 우리의 상급이 이 땅의 세금이나 권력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에 있다는 깨달음은 제 마음에 폭풍 같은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저와 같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땅의 소금입니다. 바로 여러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저는 가난한 여인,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세상이 썩지 않게 하는 소금이요 어둠을 비추는 빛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왕은 무력이 아닌 말씀으로 우리에게 세상을 바꿀 능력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기쁨을 숨길 수 없습니다.